Terminated.
뭔데?
Termination cause unspecified.
야, 새로운, 내가 직업이 죄수거든?
응.
근데 표시되는 건 간전자야. 지금 난 간전자 시점에서 딱 이렇게 플레이하고 있는 거야.
진짜?
맞아. 상호작용 다 돼, 이렇게. 근데 아이템 창이나 피는 간전자야. 판정이 어떻게 될까? 애들 내가 보일까? 이거 막으면 어떡하지?
뚫리는 거 아니야?
내가 보이는 것 같은데? 내가 보이나 봐.
이건 뭔 보고래? 분명 하고 있지 않았어? 뭐야?
내가 좀 늦게 접속했는데.
창이 안 뜨네? 체력 창이 안 뜨네?
체력창은 약간 있어. 녹화하면 보일 텐데. 이렇게 뜨긴 뜨거든?
안 보이네.
근데 간전자야. 잘 보면 있어, 잘 보면. 왼쪽 아래. 잘 보면 있어.
아! 어, 찾았다.
그냥 투명하잖아.
응. 이상한 버그네.
내가 한번 대화를 시도해볼까? 제가 보입니까?
망
무시 안 돼? 무시 안 해?
그래서 안 보이는 듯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한 번 더 해봐.
제가 보이나요?
마이크가 없는 건가?
아, 나 한번 쓱 보고 하는데?
여보세요라고 해봐. 여보세요 해봐.
예. 와, 근데 이런 건 처음이야. 간전자로 딱 그 게임하는 건.
신기하다.
일단 진영 판정은 그 뭐냐, 엔티, 오우, 쉣.
어떻게 그런 버그가 있나?
진영 판정은 죄수 판정인 것 같아. <coughs>
SCP한테 가봐봐. 따라오는데, 저 사람?
뒤에 맞네, 뒤에 맞네.
응.
79 있다.